아, 안녕하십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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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일단 하기 전에 먼저 인사 좀.
안녕하세요, 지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사회복무를 마치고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저 Q&A 영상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에 대한 이제 좀 답변을 해드리려고 한 자리로 모였습니다.
음. 저 혼자 하나요?
아니요, 저는 여기서 카메라 뒤편에서 대답해드리고 일단은 지크님이 주니까 단독샷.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아우, 야, 익숙하지가 않다, 이거. 얼마만이야, 이게.
일단 내가 너한테 궁금한 거, 기분이 어때요?
음. 아, 일단 되게 사실 아직까지 실감이 잘 안 나고, 어제가 이제 마지막 날이었는데 같이 일했던 선생님들이랑 회식 비슷하게 했는데, 아, 실감이 아직 잘 안 납니다.
아,
월요일이면 출근해야 될 것 같고.
하긴 이 년 동안 계속 똑같이, 그치?
예, 그래서 시간이 갑자기 확 많아졌어요. 나만의 시간이 생겼다는 거에 좀 되게 기분도 좋지만 한편으로는 아, 이제 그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나 이런 고민도 좀 들고.
<laughs> 약간 딱 싱숭생숭하겠다.
아, 그렇습니다. 딱 싱숭생숭합니다. 사실 평생 공익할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끝이 오긴 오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써주신 댓글 한번 해봅시다.
아, 예, 예.
지크님 월드컵 커뮤니티 반응 보고 입소하신다고 한 게 벌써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전역하셨네요. 훈련소에 계시면서 방송을 못하면서 가장 편했던 점, 그리고 가장 그리웠던 점이 궁금합니다.
아, 편했던 점. 확실히 그 방송을 안 하면은 목이 좀 편하긴 해요. 목 쓸 일이 없으니까 뭐랄까, 아무래도 방송을 하는 동안에는 온전히 방송에 좀 집중을 딱 해야 되는데 채팅 관리하면서 딴짓도 좀 할 수 있고 <laughs> 그런 좀 장점? 아닌 장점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다시 방송에 좀 집중을 해야겠죠.
아, 그 채팅 얘기하셔서 그런데 조금 어린 친구들이 이제 사회복무요원이라는 시스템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이런 질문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예. 음.
군대에 계신데 채팅은 어떻게 관리하셨냐, 관리하셨나요?
아.
그런 질문이 있어서 이거에 대해 답변을 한번.
그 사회복무가 뭐냐면요, 흔히 이제 공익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한 달은 훈련소에 갔다 옵니다. 진짜 기초적인 군사훈련만 받은 다음에 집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주변에 사회복지시설이라던가 구청 같은 데 가서 뭐 행정 지원을 한다던가 학교 같은 데도 있고 뭐 지하철 보라색 옷 입으신 분들 있죠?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입은 사람들 알죠? 이거 그런 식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대체복무라고 해요.
그쵸.
군대 대신에 봉사 비슷하게 하는 건데 퇴근하고 나서는 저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그쵸, 그쵸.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어, 어, 오, 어깨 위로 딱 나오네. 축지님이랑 지크님이 같이 방송하면 어떤 컨텐츠를 하실 건가요? 예를 들면 선수 키우기 아니면 감독 모드를 계속 하실 건가요? 라는 부가 질문까지.
그게 사실 저희도 좀 고민이 많아요. 왜냐면은 이전에는 계속 같이 하다가 한 이 년 정도 축지님이 혼자서 그 채널을 두 배 거의 가까이 불렸잖아요. 축지님 혼자서 하는 거에 익숙해진 시청자분들이 또 많이 생겼겠다, 새로. 둘이 뭘 해야 되나, 이게 참 고민이 많습니다. 있겠죠?
주된 그거는 뭐 피파일 것 같고,
예. 근데 조금씩 이제 다른 거를 해보려고 생각은 하고는 있어요.
나는 너가 들어오면 그게 제일 하고 싶었어.
어떤 거?
실축 컨텐츠.
아, 실축 콘텐츠.
근데 또 이, 그치.
코로나 때문에 또 또 그게 또 약간 변수가 있고, 그거 말고 다른 게임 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자, 다음 질문. 수익은 어떻게 분배하나요?
수익은 오 대 오인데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일단 이번 달까지는 못 받을 것 같고 <laughs> 다음 달부터 다시 받아야죠 이제.
<laughs> 이제 그게 또 있죠. 엠씨엔 측에서 조금 떼가죠. 아, 이제 반 떨어지겠네.
맛있는 거 사줄게.
어쨌든 <laughs> 이제 이 인이 되셨는데 이 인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많이 하실 건가요?
어, 그쵸. 일단 최대한 살려봐야죠. 혼자 방송을 할 때 장점이 있고 또 여럿이서 방송을 할 때 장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장단점이 다 존재하겠지만 최대한 일단 장점을 살리는 방향 쪽으로 고민을 해봐야겠죠.
거기서 약간 비슷한 질문인데 지크님 오시니까 혹시 피파 말고 다른 종합게임도 해보실 생각이 있나요?
어, 일단 생각은 있습니다. 또, 어, 나름대로 준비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좀 반응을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그게 꿈이에요.
그거는 반응이 어떤지를 좀 보고 어, 할만하다 싶으면은 해볼 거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래도 하긴 할 건데 <laughs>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여러분 반응을 많이 봐주세요.
지크님도 아스날 팬인가요? 제가 끌어들였습니다. 아스날 암흑기가 딱 시작될 때 내가 그때 알았나, 아스날 암흑기가 될 줄.
어, 십육 년도인가요?
그럴걸요?
챔스 뮌헨한테 오 대 일, 오 대 일로 진 경기 있잖아.
<laughs> 그치, 십 대 이야.
어, 새벽에 일어나서 축구를 본 게 그게 처음이었어요. 월드컵 제외하고.
그것도 제가 끌어들여가지고.
어, 신선하더라고.
내가 원래 그 아스날 뮌헨 잡는 팀이다. 봐라.
음, 개발리던데?
자, 유튜브 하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무엇인가요?
모든 유튜버분들이 다 그러시겠지만 조회수가 잘 나올 때입니다. 그리고
난 최근에 그거 이승우 키우기 때가 참 행복했어.
예, 그치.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이 오를 때, 좋은 댓글이 많이 달릴 때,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아, 그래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구나 생각보다, 이런 느낌이 가끔씩 들 때가 있습니다.
그치. 그 내가 혼자서 할 때도 지크님 언제 오세요?
음,
라는 질문을 일 년 전부터 봤어.
감사했지. 아, 나를 생각해준 사람이 있구나 아직도.
다음 질문. 축지님이 군대를 가게 되면, 아, 그 질문도 엄청 많아요. 축지님은 군대 갔다 오셨나요? 축지님은 언제 가시나요? 축지님은 어디 부대 출신이신가요?
미필식.
저도 사회복무요원.
음,
올해 말에 신청을 하고 붙으면 내년에 가겠죠. 내년 삼월 이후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내가 군대를 가게 되면 지크님 혼자 방송을 이끌어야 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방송을 만들어 나갈지 궁금합니다.
음,
참고로 이 질문이 따봉 일 위.
확실히 여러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시는 부분일 것 같고, 저희도 굉장히 그게 고민이 되고, 사실 근데 그거는 지금 확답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둘이 내년 한 삼월까지는 같이 시-, 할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진행되는 방향에 따라서 좀 그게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고민이 되지고 또 그때 그래, 맞아. 그 삼월 안에 또 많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어, 우리.
예. 예, 또 일단은 기본적인 틀은 축지님이 그동안 해오셨던 거랑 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저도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조금 이렇게 세세한 변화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뭐 약간 다른 콘텐츠의 비중이 조금 늘어날 수도 있고.
근데 뭘 하든 잘할 거야.
잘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저도 축지님이 열심히 하셨으니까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치? 그치?
근데 너무 먼 일이에요. 한 반년 넘게 남았어. 지금부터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laughs>
좋지. 자, 이제 Q&A 할 때마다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예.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되었나요?
저는 사실 유튜브는 전혀 생각이 없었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휴학을 했어요. 진짜 할 게 없는 거야.
음.
그때가 유로 시즌이었을걸?
십육 년 맞죠?
아, 유로, 올림픽이랑 유로 아마 같이, 막 진짜 축구 시즌이어서 축구만 봤어요.
어, 십육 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거 이러다가 삶이 피폐해지겠다 해서 뭐라도 해보자고 유튜브 시작했는데 여기까지 왔네.
음.
지크님은 왜 같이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얘가 유튜브를 한다는 거예요. 처음에 솔직히 뭐 유튜브 저걸로 될까 했는데 <laughs> 되더라고? <laughs> 어, 신기하더라고.
그렇지.
보는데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야, 나도 그거 너랑 같이 영상 만들어서 네 채널에다 올려보면 안 되냐 해가지고 저도 몇 개 같이 올리다 보니까 구독자가 또 생겼어.
맞지 맞지.
그러니까 또 욕심이 생겼어요. 어, 우리도 진짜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다른 것도 좀 해볼까? 해가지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일단 채널 근본이 어쨌든 축구 관련된 뭐 이야기나 이런 걸 다뤘으니까 아무래도 이 축구 게임을 한번 해보면 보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피파라든가 그런 거를 조금 했는데 그래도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쪽이었지. 그러다가 얼공도 하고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약간 또 전문적으로 뭐 방송도 조금 뭐 해보고 그래 맞아.
갑자기 방음부스도 생기고.
그래서 뭐 축구 게임 방송 쪽으로 지금은 됐는데 그렇게 시작을 했죠.
음. 지크님과 축지님 두 분이서 했던 싸움 중 가장 큰 싸움은 무엇이었나요?
싸움?
싸움? 안 돼. 약간 둘 다 싸움.
싸움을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약간 의견 대립은 몇 번 있었어도 진짜 막 찐텐으로 싸운 적은 없습니다.
음. 음, 맞아요. 왜냐면 근데 의견 대립이라는 거는 사람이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채널을 둘 다 만들어 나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지. 싸운 적은 없습니다.
그쵸. 싸우진 않아요.
음, 그쵸.
뭐 둘 다 성격이 워낙 그런 성격이 아니라.
맞아요. 자, 아, 즐남님은 어떤 유튜브 채널을 보시나요?
저는 요새 모찌모찌라는 채널을 가장 즐겨보고 있고요.
와, 저도.
모찌모찌라는 채널을 가장 즐겨보고 있고 침착맨님 채널 요새 좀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한 세 가지만 뽑자면 일단 요즘 피지컬 갤러리.
아, 그것도 본다. 맞아.
최근에 예고편 보셨습니까?
어, 나도 봤어.
가짜 사나이 투?
소름 돋더라. 무섭더라.
아, 저 영화 같더라. 어쨌든 그거랑 메이플을 접었거든요?
어, 무섭더라. 어. 아, 메이플 접었어요?
메이플 유튜브는 봅니다.
접었어요?
지능 상승했습니다.
인트 떡상했네? <laughs> 근데 유튜브 왜 봐요?
그렇지. 재밌잖아. 남이 돈 쓰는 거 보는 게 행복하더라고.
음, 남이 돈 쓰는 건 재밌다?
<laughs> 어쨌든 음, 아까 피지컬 갤러리랑 미션 파서블 채널도 자주 봅니다.
그치, 또 메이플 레드 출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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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리고 그 아프리카TV 디제이 김민규님이라고 있는데 그 채널도 자주 보고 그렇습니다.
오, 다들 유명하신 분이지.
아, 한 가지 더. 클템튜브.
아,
자, 다음 질문. 서로 두 분 번호를 뭐라고 저장하셨나요? 나는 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
네.
저는 전화번호는 그냥 다빈으로 되어 있고 지크님 본명으로 되어 있고 이제 카톡 별명이 킹짱 갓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저는 그냥, <laughs> 그냥 지연.
그냥 어, 그냥 음, 자, 어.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다 이렇게 저장해놔, 사람들을.
맞아. 근데 나도 전화번호는 다 그렇게 저장해.
그리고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이름 같은 경우가 있어.
그런 것도 있지.
그럴 경우에만 성까지 붙여서 저장을 해놓는.
맞지. 아, 저는 아예 이름이 똑같은 사람도 있어서 그분들은 모르실 테지만 그분들의 성격을 써놓습니다.
어, 어.
<laughs> 옆에다가.
<laughs> 야, 야, 그거 재밌다.
<laughs> 어, 어.
나 그런 건 항상 못해. 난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만약에 뭐, 중학교에서 만난 박지현이다 그러면은, 무슨 무슨 중 박지현, 무슨 무슨 고 박지현, 그런 식으로 구분을 해놓는데, 난.
아오. 나는 예를 들어 김다빈이라고 치면 착한 진짜 진짜 있어. 착한 땡땡땡?
아, 진짜로?
좀, 음, 그렇지.
어, 그치.
어쨌든 벌써 이 년 됐네. 동거 하시나요? 아니면 따로따로 사시나요?
동거는 안 하고요. 원래는 진짜 같은 아파트, 같은 동, 호수만 달랐어 진짜.
진짜 삼십 초 거리. 맞지?
그래가지고 한 일 분도 안 걸렸는데 지금 제가 이사를 와가지고 한 자전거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같이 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
음, 같이 살진 않아요.
음. 다음 질문. 축지님, 지크님 어렸을 때 공부 잘했나요?
저는 어렸을 때 공부 좀 했습니다.
그렇죠. 저희 둘 다 근데 고등학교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고등학교가 아니었지, 사실.
공부를 했는데, 어, 그랬는데 사실 고등학교 때 제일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가서 놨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놓진 않았어.
나도.
하긴 했어.
음.
하긴 했는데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공부를 했어야 됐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지금 와서 그냥 제 생각인데 약간 강제로 시켰잖아요, 저희 학교가.
아, 그 맞아.
나는 좀 그거에 대한 반항이 있지 않았나.
어, 약간 힙했네 좀 그때부터.
그렇지, 그렇지.
어,
사실 핑계고요. 그냥 안 한 거예요, 나는.
나, 나도?
그렇습니다. 지크님 그래도 국어는 잘하시잖아요.
<laughs> 진짜 이과인데 국어만 했어요. 수학에 대한 반항심이 좀 있었다랄까?
그치.
어.
축지님, 피파 커리어 모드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커리어 모드는 뭔가요? 저는 피파 십구 박축지 키우기, 그 노리치까지 이어지는 그거랑 최근은 이승우 키우기가 아닐까.
음, 그쵸. 저도 뭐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요리는 누가 더 잘하시나요? 무조건 지크님이죠. 지크님이 일단 요리에 대한 일가견이 있으셔서.
아니, 근데 또 축지님이 어떤 요리에 피를 타고나셨기 때문에 방학동 최고 맛집.
<laughs> 상호명은 비공개.
<laughs> 어, 거기서 그 어깨너머로 보고 배운 게 또 차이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아, 근데 이제 어디 여행 가거나 하시면 이제 지크님이 뭐 해주시는 예를 들어 탕수육 이런 거 아무도 잘 못하잖아, 아무나.
지금 그런, 그런 거 좋아하긴 해요.
막 닭껍질 튀김, 무슨, 무슨 막 마라 뭐 볶음?
뭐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신기한 거 해보고 이러는 거. 마라샹궈 이런 거? 다
그리고 라면을 기가 막히게 잘 끓입니다.
라면은 그냥 안 끓여요, 저는.
그쵸.
항상 <laughs> 뭘, 뭘 넣고 막 그렇게 끓여서 맛은 있더라고.
기가 막히게 잘 끓여요. 음. 아, 그리고 고기도 기가 막히게 잘 굽습니다.
음.
그래서 고깃집 가면 무조건 지크님이 구워요. 자, 다음 질문. 편집은 누가 하나요? 저희는 편집자 따로 없는데 많은 분들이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우리가 편집자 없다는 사실을 들으면 놀라.
생각보다 편집 그게 괜찮은가 봐, 보시기에.
어, 오, 이거 너네가 편집하는 거였어. 난 당연히 편집자가 있는 줄 알았네.
음.
그런 반응들이 많더라고요.
음.
어쨌든 저희가 합니다. 편집은.
네, 그렇습니다.
저희 따, 따로 편집자가 없고요.
기회가 되면은 좀 구해보고는 싶은데 아직까지 형편이.
그치. 자, 다음 질문. 축지님은 지크님이랑 같이 하실 때가 좋으셨나요? 아니면 혼자 할 때가 더 좋으신가요?
근데 이건 나도 좀 궁금하다. 어떨 것 같은지.
난 더 좋을 때는 당연히 같이 할 때였지. 왜냐면 티키타카 하는 맛이 있었거든.
음,
근데 이제 혼자 하면서 과거 영상이랑 비교해보면 텐션도 늘었고 발전한 게 좀 많지.
확실히 성장했다.
그치.
어,
좋은 거는 둘이 할 때가 더 좋아요.
성장의 계기가 되었군요.
그쵸.
음,
둘이 친구한 지 얼마나 됐나요? 육 년 차.
그런 거 육 년인가 벌써?
고삼 때 같은 반이었습니다.
오래.
저번에도 말씀드린 건데 지크님 첫인상이 있어요. 진짜 몰랐을 때 지크님.
고이 겨울방학 방과 후 때 그 지크님 머리가 옛날에 이 모히칸이었거든요.
어. 어, 맞아. 나 짧게 하고 다녔어.
아 그리고 지크님이 그때 뭐 붕대를 하고 있었을걸?
비염 수술해가지고 그때.
그치, 코에 붕대를 매고. 그래서 나는 저 친구 처음에 모히칸에다 코에 붕대하고 있으니까 강한 친구인가 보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참 착한 친구였지.
이제 무서웠을 수도 있겠다.
<laughs> 아니 난 싸우고 온 줄 알았어.
<laughs>
질문은 아닌데 지크님 노래 불러주세요.
나중에 불러드릴게요. 왜냐면 이사 온 데가 <laughs> 방음이 잘 안 돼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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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음수 가면은 제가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어, 벌써 마지막이야?
아니 이, 이거는 제가 질문을 뽑은 게 아니고 제가 영상에 축구 관련 질문은 좀 진짜 제발 좀 하지 말아달라고 해놨거든요.
응. 어.
백삼십 몇 개 중에 팔십 몇 개 정도가 축구 질문이었을 거야. 아닌가, 과장 좀 해서 그래서 좀 유머러스하게 써주셔가지고 채택을 해봤는데, 그래도 진짜 궁금하실 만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아스날 팬이 된 계기.
아이고. 음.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스날 패딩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아스날이 뭔지도 몰랐어. 입고 가니까 야, 그거 아스날이다. 애들이 너 축구 좋아했었냐? 난 진짜 축구의 축자도 몰랐거든. 그때부터 알아보고 하니까 이제 아스날을 좋아하게 됐고요. 지크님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꼬드겼고 미안하다 꼬드겨서.
음, 아니, 난 아스날 좋아. 나 원래 약팀 좋아해.
맞아.
나는 강팀 싫어해. 저는 근본 있는 팀을 좋아합니다.
맞지 맞지.
역사가 있는 팀.
어쨌든 끝입니다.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아, 끝인가요?
시청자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아, 일단 많이 낯섭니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낯설고
야 근데 진짜 이 년마다 맨날 아홉 시 출근하다가 이제 안 하면은 어
좀 허할 것 같기도 해요. 한 일주일은 좀 적응이 안 되지 않을까? 사실 어제도 출근하는 꿈을 꿨는데 <laughs> 아, 이게 참 많이 낯설어요.
허허
그래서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제가 헤매더라도 <laughs> 여러분들 너무 뭐라 그러지 마시고 애정으로 좀 <laughs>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체가 된 즐남.
더 발전하는 즐남이 되도록 하겠고 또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저를 혹시 처음 오신 분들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뭐 짧게 제 복귀 기념으로 큐엔에이 시간 가져봤는데요. 돌아왔습니다. 즐긴 남자들과 함께 우리 모찌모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개귀엽다. 수고해요. 안녕.
나 할 말이 생각이 안 난다. 옛날에는 카메라 앞에서 말 잘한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쉬다 와서 그래.
그것도 한 일주일 하다 보면 적응할 거예요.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살, 살도 좀 다시 빼고.